안녕하세요. 어, 사즐모 한국생활댄스연합회 회장 햄릿 이주환입니다. 어, 사즐모 댄스 카페에서 사교댄스와 관련하여 많은 토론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사교댄스는 댄스스포츠와 달리 어, 용어와 이론이 정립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즐모 한국생활댄스연합회에서 어, 통일된 교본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현대사회는 바쁜 가운데 운동 부족과 스트레스로 인하여 어, 인간관계가 단절되고 어, 몸과 마음이 병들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제작된 음, 사교댄스 교본으로 인하여 어, 댄스를 배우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전 대한민국 문화예술인 총연합 리듬댄스협회 이사장 박성목입니다. 이번 대한민국 통합댄스 교본은 우리나라 춤의 통합을 이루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우리 사교댄스가 국민의 건강과 활력을 깨워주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탑드림의 김흥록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리듬 댄스, 사교 댄스가 발전이 돼서 우리 국민 건강에 제일 가는 댄스가 됐으면 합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름다운 구름도 바람이 없이는 흘러갈 수가 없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사랑이 없이는 살 수 없다고 합니다. 세상 살아가는데 댄스가 없다면 얼마나 재미없겠습니까? 여러분들 댄스 열심히 하셔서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생활댄스연합회와 사즐모 카페가 공동 추진한 대한민국 통합댄스 교본 준비위원장 김웅태
박가희입니다.
자, 대한민국 통합댄스 교본은 백이십 세 세대를 대비하여 여러분들의 건강과 밝은 즐거운 생활을 위하여 만들게 되었습니다. 바르게 익히고 다듬어서 여러분들의 건강한 삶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